나는 중학교 때 내 친구 중에서 한 명이 나에게 뭔가 모멸감을 주고 싶었나 봐.
음,
그래서 방생 공부도 못하는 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음.
그래서 내가 그 친구에게 뭐라고 했는지 아니? 난 유치원 현장에서 엄마들이 나에게 이런 질문을 할 때가 있었거든. 원감 선생님 요즘 너무 말 안 들어요. 그럼 내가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아니? 어머니, 이 시기 때 아이들이 말 잘 듣잖아요. 그럼 그게 병화되는 문제예요.
애들은 철들면 안 된다잖아.
이 시기 때는 어머니 말 잘 들으면 안 되는 시기입니다.
그치?
왜냐하면 자의식이 만들어지는 시기거든.
어.
난 나야. 그때 엄마들이 아, 우리 애는 제 말을 너무 잘 듣거든요. 이렇게 자랑하는 엄마들, 그 자랑하면 안 돼. 그 자랑거리가 아니야.
음,
본인의 아이는 자의식이 지금 만들어지지 않고 있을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염려를 하셔야 돼.
음,
자, 그런데 두 분류로 나뉘어지지. 나는 떼쓰는 아이들을 보면 아우 귀여워라. 지금 자의식이 마구마구 만들어지고 있는 시기네. 이렇게 지켜봐지는데 어떤 엄마들은 저 아이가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음,
떼쓰는 게 너무 힘들어요 라고 받아들여지는 엄마들도 있단 말이야.
음.
그 엄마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본인이 어린 시절에 공감을 많이 못 받고 자랐을 확률이 아주 높아.
그럴 수 있지.
그래서 내가 어머니들께 늘 상담을 해드렸던 게 뭐냐면 어머니, 어머니 감정 뒤에 숨어있는 감정을 만나셔야 해요. 그게 뭐냐면 초감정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
아, 어,
내가 이 아이가 떼를 쓰는 모습을 보고 왜 화가 나지? 왜 아이가 아이답게 행동하는 것에 대해서 나는 왜 못마땅하지?
어, 음,
용인되지 않지? 그건 결국에는 아이의 잘못이 아니라 그 아이를 지켜봐주는 엄마의 시선이 오염되었을 수 있다. 그래서 들여다보면 엄마들이 어린 시절에 아이답게 자랄 수 있는 그 때를 마음껏 써보지 못한 어린 시절을 겪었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아이들은 아이답게 자라야 되거든.
음,
나는 정말 아이답게 자랐어.
음,
아이답게 자란 후에 어른이 되었거든.
음,
그래서 어른이 되고 나서 아이들이 이해가 돼. 근데 너무 어린 시절에 어른아이가 들어와 버리는 엄마들도 있거든.
음, 음.
의젓했어야 되고 떼를 쓰면 안 돼야 되고 늘 부모님들께 멋진 모습만 보여줘야지 인정받을 수 있었던 그런 어린 시절을 보낸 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아이답게 살 수 있는 시간들을 보내지 못한 거야. 그 상태에서 바로 어른이 되어버렸어.
우리 엄마.
그래, 우리 어머니 그러시지. 너무 마음 아프잖아.
어,
그리고 나면 이 어린 시절에 아이가 아이답게 자라는 모습을 보면 이해가 되지 않는 거야.
음,
나는 저런 어린 시절을 보낸 적이 없기 때문에 공감이 되지 않는 거야.
음. 뭐 100%는 아니지만,
100% 아니지만 이럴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걸 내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야.
음, 음,
그래서 내가 내 아이의 모습이 너무 못마땅하다. 왜 저렇게 말을 안 듣는지 모르겠어요. 왜 저렇게 떼를 쓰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아이를 바라볼 것이 아니라 내가 왜 저 아이의 저런 아이다운 모습에서 못마땅함이 느껴지지?
음,
왜 이렇게 불편하지? 왜 이렇게 싫지?
아이를 고칠 것이 아니라 엄마의 내 감정을 들여다봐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야.
음,
이게 바로 초감정이야.
음,
내가 뇌과학에 좀 관심이 많잖아. <laughs> 그래서 어려운 용어 하나도 사용하지 않고 내가 너무나 쉽게 하나를 설명해 줄게.
어,
우리의 뇌는 세 개의 층으로 나뉘어져 있어.
음,
첫 번째는 지하층이야.
음, 음,
가장 안쪽이라고 표현을 해볼게. 뇌간이라고 이야기를 해.
음,
파충류의 뇌라고도 이야기를 해.
음,
생명과 관련된 부분만 사용하는 뇌야.
음.
파충류 키워보신 분들은 알걸? 파충류가 지금 기분 좋다고 해서 헤헤 웃지 않거든. 하지만 온도가 조금만 변해도 즉각적으로 몸에 반응을 보여.
그렇지.
아이들 태어나자마자 젖을 빠는 거와 똑같다는 거야.
본능적인 거네.
본능적인 것을 관장한다는 거지.
음,
춥다라고 느끼는 거, 덥다라고 느끼는 거, 뜨겁다라고 느끼는 거, 배가 고프다라고 느끼는 거.
음,
이 모든 것들이 뇌간이라고 하는 영역에서 담당하는 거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지하층 다음에 1층이 존재하겠지.
음,
이 1층이 감정을 다루는 영역이야. 많이 들어봤을 거야.
음,
변연계.
음,
그래서 이건 감정의 뇌라고도 불러.
음,
감정 어떤 거 있어? 기뻐요, 슬프다, 화난다, 짜증나.
음,
그래서 변연계를 포유류의 뇌라고도 이야기를 해.
음,
모든 동물들은 감정을 느낄 수 있더라는 거야.
아,
어떻게? 화났어.
아,
나 지금 편안해. 나 지금 배가 불러서 기분이 좋아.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더라는 거지.
음,
변연계는 언제까지 성장하냐면 청소년 시기까지 계속 성장해. 사춘기가 끝날 무렵 정도가 되어야지 완성이 될 수 있는 부분이야. 2층을 설명해 줄게. 2층은 인간만이 가지고 있어서 인간의 뇌라고도 불려.
음,
대뇌피질이라고 많이 들어봤을 거야. 대뇌피질의 3분의 1 이상이 전두엽으로 이루어져 있어.
음, 맞아, 맞지.
전두엽도 많이 들어봤지. 사고하는 뇌, 생각하는 뇌, 그리고 분석하고 판단하고 비교하고 예측하고 가늠하고 모든 것들을 다 담당하는 뇌야.
그렇지. 어.
그래서 이걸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능력이라고 하여 인간의 뇌라고 불려.
그래서 공부 잘하려면 전두엽 잘 쓰라고 하잖아.
그렇지, 맞아. 공부 잘하려고 하면 전두엽을 잘 써야 돼.
어,
자, 그런데 이 전두엽은 언제까지 발달하는지 아니? 남자들은 30살 때까지 계속 전두엽이 발달을 한대.
어,
여자들은 24살에서 25살 때까지 발달을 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강의를 하러 가면 20대 우리 여자친구들에게 그런 이야기를 해. 얘들아, 남자 얼굴만 보지 마라. 이 남자가 지금 전두엽이 잘 만들어지고 있는 남자인지를 들여다봐야 된다. 자, 그런데 내가 갑자기 뭐 뇌과학자도 아닌데 이런 이야기를 왜 하냐면, 이런 이론적인 이야기들 다 옆으로 제쳐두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뭐냐면, 지하 다음에 1층이 있고 1층 위에 2층이 있어야 되는 거야.
어,
그런데 엄마들이 아이들을 지도할 때 1층을 생략한 채로 2층의 지도 방법이 들어가 버리는 거야.
어,
자, 예를 들어 볼게. 4살 아이인데 2살 동생이 내 장난감을 뺏어갔어.
음.
그럼 4살 아이는 어떨까?
짜증나겠지.
화가 나지, 짜증이 나겠지, 분노가 치밀어 오르겠지.
어, 어, 어,
그래서 동생에게 이렇게 말해. 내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한 거야.
어,
자, 그랬을 때 부모님들이 어떻게 해줘야 될까? 동생이랑 사이좋게 놀아야지! 이렇게 야단을 친다고 하는 거 전두엽이 만들어지지 않은 아이에게 무리한 요구를 하는 거야. 4살 아이들은 아직까지 2층 전두엽이 만들어지기 전이야. 전두엽이 만들어지지 않은 아이들에게 전두엽을 활용한 사고를 할 것을 지금 부모님이 요구하고 계시다는 거야. 그래서 동생에게 양보해야지 라고 아이에게 전두엽을 사용할 것을 요구할 것이 아니라 1층에 있는 감정의 뇌를 공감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뭐라고 해줄까?
음,
아, 동생이 지금 네 장난감을 뺏어가서 화가 났구나. 지금 네 장난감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구나. 자, 그런데 감정만 읽어줘 버리면 아이가 자기 멋대로인 아이로 자랄 수밖에 없어. 그렇다면 전두엽을 활용할 수 있는 우리가 아이에게 행동의 한계를 설정해 주는 거야. 동생이 지금 네 장난감을 뺏어가서 화가 많이 났을 것 같아. 엄마 네 마음 너무 이해해. 그런데 동생에게 그렇게 소리 지르면서 밀치는 건 잘못된 거야. 이렇게 알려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1층 감정을 공감한 후에 2층을 알려줄 수 있어야 된다고.
음,
2층은 아이들이 아직 스스로 사고할 수 없기 때문에 사고할 수 있는 우리가 언어로 가르쳐주는 게 바로 훈육이라는 거야. 아이들이 스스로 사고할 수 없기 때문에 옳은 가치 판단을 내릴 수 없다.
음.
그렇기 때문에 네 마음대로 해라. 이게 훈육이 아니라 2층을 활용할 수 있는 우리가 1층을 통해서 2층의 훈육을 하자고 하는 걸 이야기하는 거야.
그래서 공감 뒤에 훈육을 들어가는 거야.
그렇지. 근데 부모님들이 너무나 많은 것들을 놓치는 게 뭐냐면 1층을 생략하고 바로 훈육이 들어가는 거. 사고하길 요구하고 생각하길 요구하고 스스로 가치 판단을 하길 요구하고 옳고 그름을 스스로 가늠할 수 있기를 요구하신다고.
음,
그거 1층이 없는 상태에서 2층은 아이들에게 아무것도 배움으로 와닿지 않아. 왜냐하면 지금 아이들은 1층에 뇌 발달만 되어 있는 상황이니까.
음,
자, 그런데 또 여기서 중요한 거 1층에서 그치면 안 된다. 그럼 아이가 자기 멋대로인 아이가 된다고.
음, 음, 음,
유아 독존인 아이가 된다고. 자, 그래서 1층을 살아가는 아이들에게 1층에 대한 감정을 공감해주되 반드시 2층 영역 부분에 대한 행동의 한계 수정을 만들어줄 수 있는 것이 훈육이어야 된다.
음,
아이가 이렇게 말해. 양치하기 싫어! 자, 싫다고 하는 거는 1층에 있는 감정에 내가 시키는 거다. 양치하기 싫은 거야. 자, 그랬을 때 엄마가 아니야, 양치해야 돼. 이건 뭘까? 1층에 대한 공감이 없이 바로 2층으로 올라가 버린 거야. 내가 얘기했다. 1층을 밟고 2층을 가르쳐줘야 된다고. 자, 그렇다면 어떻게? 맞아. 양치하기 너무 싫지? 엄마도 양치하는 거 정말 너무 귀찮아. 자, 1층 공감한 후에 그런데 네가 양치를 하길 원해. 왜냐하면 이가 썩기 때문이야. 이렇게 부모님들이 가르쳐 줄 수 있는 거. 1층을 밟고 2층으로 올라가는 훈육 방법을 사용해야 된다는 거야.
음,
여기서 또 작은 팁을 하나 드리자면 무엇 무엇을 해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네가 무엇 무엇을 하기를 원해 라는 언어를 사용하시면 굉장히 쉬워. 밥 먹어! 이게 아니라 엄마는 네가 골고루 먹기를 원해.
음,
빨리 어린이집 갈 준비해!
이게 아니라 엄마는 네가 어린이집 갈 준비하기를 원해.
음.
이렇게 해 대신에 원해로만 언어를 바꾸셔도 아이들은 1층에 대한 감정을 공감받았다고 느낄 수 있거든.
그 훨씬 좋게 들린다.
더 좋게 들리지. 남편 술 먹지 마! 이거랑 남편, 나는 남편이 건강한 일상을 살아가기를 원해. <laughs>
그러니까 늦게 들어오지 마 보다는
일찍 들어와 주기를 원해.
아,
이렇게 언어를 좀 긍정적으로 바꿔보시는 것만으로도 아이들이 1층에 대한 공감을 얻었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지.
아,
아이들은 공감을 받아야지 자랄 수 있거든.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티솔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거든.
음,
이 코티솔은 생명을 내 안에 있는 편도체를 건드려.
음,
자, 편도체가 건드려지는 순간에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안전으로부터 내가 지금 위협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음, 그렇지.
뇌가 비상사태에 걸려. 비상사태가 걸리면 본인의 생명을 지켜내는 안전에 대한 것들로 모든 체계를 다 정비를 시켜버린대.
어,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학습을 하려고 하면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하다고.
음,
사고할 수 있는 능력, 생각할 수 있는 능력, 추리하고 분석하고 비교하고 가늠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고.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은 다 마비되어 버려. 왜냐하면 편도체에 지금 불이 켜졌기 때문이야.
음,
그래서 아이들이 집중력 있는 사고를 전혀 하지 못하게 된다는 거야.
음,
이런 아이들은 아무리 좋은 학원에 보내놔도 아이가 집중할 수 없다는 것과 똑같다라는 이야기야.
음,
그렇다면 아이들이 편도체에 신호가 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안정된 상태로 있어야지 집중력이 높아질 거잖아. 그래야지 공부를 잘할 수 있는 아이로 자랄 거잖아.
그렇지.
그럼 이 집중력을 높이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감정을 공감받아야지 아이가 편도체에 불이 켜지지 않지.
그럼 공부를 할 때 안정된 상태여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그래야지 아이가 그 학습을 다 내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고.
음,
스트레스 받는 상황에서는 코티솔이라고 하는 호르몬의 분비로 인해서 아이들이 고도의 집중을 전혀 할 수 없는 상황이 만들어져 버린다는 거야.
음,
엄마 양치하기 싫어! 양치해야 돼! 도깨비 할아버지한테 전화해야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아이가 감정을 전혀 공감받지 못하는 거지. 양치하기 싫을 수 있어. 이게 공감받는다는 거야.
음,
1층 후에 2층 올라가야 된다고 이야기했다. 아, 그래, 맞아. 양치하는 거 너무너무 힘들지. 안 해도 돼. 이렇게 해버리면 내 아이가 이가 다 썩어버린다고. 이거는 또 올바른 훈육 방법이 아니라는 거지.
음, 음, 음,
이제 이해하지? 엄마 핸드폰 보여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이건 1층에 존재하는 감정의 뇌를 박살내는 거와 똑같은 언어잖아. 아이가 핸드폰 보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공감해 주시면 돼.
음,
맞지? 핸드폰 너무 재미있지? 엄마도 핸드폰 보면 시간 가는지 모르겠더라. 핸드폰 보는 건 재밌는 일이야. 자, 여기서 끝내버리면 아이가 핸드폰 중독자가 되는 거야. 자, 어떻게 해줘야 된다고?
음,
행동의 한계에 대한 제한을 해줄 수 있어야 된다.
그런데 핸드폰을 너무 많이 보는 건 지금 생각 주머니가 커져야 되는 네 나이에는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아. 엄마랑 같이 밖에 나가서 뛰어놀까? 이렇게 행동의 한계를 만들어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음,
반드시 1층 후에 2층으로 올라가셔야 된다.
음,
아이들이 시련을 만나야지 성장하거든. 시련을 만나야지 아이들이 심리적인 면역력이 생겨.
음,
심리적인 면역력이 있어야지 아이들이 상처를 받았을 때 잘 극복할 수 있어.
음,
나는 중학교 때 내 친구 중에서 한 명이 나에게 뭔가 모멸감을 주고 싶었나 봐.
음,
그래서 방생 공부도 못하는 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음.
그래서 내가 그 친구에게 뭐라고 했는지 아니?
그런데.
친구야, 나는 공부를 못하는 게 아니라 수학을 못하는 거야. <laughs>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아이였거든.
아,
근데 나는 그때 나를 생각해보면 참 귀여워. 심리적 면역력이 없는 아이 같았으면 공부도 못하는 게 라고 말하는 내 친구에게 분명히 상처받았을 거야.
아,
그런데 나는 그때 상처 잘 안 받았거든.
아,
지금 생각해보면 심리적인 면역력이 정말 높은 아이였구나. 근데 이렇게 심리적인 면역력이 높을 수 있었던 이유는 내가 공감을 많이 받았기 때문인 것 같긴 해.
음,
그런데 우리 부모님이 그렇게 공감을 잘 해주시는 부모님은 아니셨거든. <laughs> 그러니까 언어적으로 공감은 많이 안 해주셨어.
아,
그런데 나의 심리적인 면역력의 공감은 어디서 만들어졌을까를 생각해봤더니 우리 부모님은 내가 아이가 아이답게 자랄 수 있게 환경을 만들어주셨어.
음,
그게 나의 심리적인 면역력을 높일 수 있었던 가장 큰 원인이었던 것 같아.
음,
심리적인 공감을 많이 못 받은 아이들이 6살 넘어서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엄마 싫어. 엄마 미워.
음,
엄마 없어졌으면 좋겠어. 이런 이야기 하거든.
음,
이거 진짜로 엄마가 싫다라는 말이 아니야.
음,
엄마 제발 내 마음 좀 이해해주면 안 돼? 하는 마지막 외침일 수 있다. 이때가 골든타임이다.
음.
나도 너 싫어. 너 엄마 싫다라고 말하는 아이가 어딨니? 너 그 말 잘못된 거야. 이렇게 말할 것이 아니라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 1층 감정의 내를 공감해줘야 된다고. 엄마가 싫다는 마음이 들 정도로 지금 엄마가 밉구나. 근데 그 미운 마음이 든 이유를 엄마에게 이야기해 줄 수 있어? 이렇게 공감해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아,
그래야지 2층의 지도력이 아이들에게 전해져. 1층 없이 바로 2층으로 올라가 버리면 이 2층의 지도력이 다 무너져 버린다. 부모님이 지도력 안에 안 들어오는 거야. 1층 밟고 2층으로 올라가야지 굳건한 지도력이 아이들에게 들어갈 수 있다고.
그러면 보통 애가 엄마 싫다고 하면은 엄마도 기분이 안 좋잖아.
그렇지. 근데 우리는 전두엽 있잖아. 우리 전두엽 자랐잖아. <laughs> 그러니까 아직 전두엽이 완성되지 않은 아이들이 하는 이야기를 전두엽이 다 완성된 우리와 똑같은 시각으로 바라보면 안 된다는 거야.
아, 음,
오늘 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부모님들이 이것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 내 초감정에 대해서 반드시 한번 들여다보는 시간 가지셔야 된다. 내 초감정을 만나보지 않은 상태에서는 아이의 감정을 이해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을 것이다.
음,
두 번째는 내 아이를 지도함에 있어서, 훈육함에 있어서 감정 읽기를 생략한 채로 2층의 지도력만 발휘하려고 하면 이 2층은 1층이 없는 상태에서 지어진 2층이기 때문에 어떻다? 무너져 버린다. 아무 소용없는 건물이 되어버리는 거다. 그래서 아이를 지도함에 있어서는 반드시 1층 감정 공감해준 후에 2층 지도력을 쌓아 올리셔야 된다. 이것만 기억하고 계셔도 아이를 훈육하는 데 있어서 꽤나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